오늘은 프로이트의 두 번째 영상을 시작합니다. 프로이트는 무의식에서의 자아를 원초아, 자아, 초자아로 분류를 했습니다. 여기서 원초아의 이드는 본능을 따르는 자아를 의미합니다. 살이 쪄서 다이어트를 해야 한다는 자아에 원초아는 그냥 먹고 싶은 대로 먹어. 달고 맛있잖아. 라고 말하며 쾌락을 추구하는 자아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Ego는 현실적 상황과 본능적인 원초아를 중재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상적으로는 안 먹고 뚱뚱한 게 싫지만 채소는 괜찮아. 소식하고 운동하면 살이 찌지는 않아 등의 중재 역할을 합니다. 또 초자아는 이상주의적인 자아를 의미합니다. 지금 상황이 자신이 뚱뚱해. 뚱뚱하면 건강도 안 좋고 사람들도 안 좋아해. 절대, 절대 네버 안 먹어! 하루 운동 4시간! 이렇게 도덕성, 사회 질서, 윤리적 범주를 철저하게 따르는 자아를 의미합니다. 건강한 사람은 이 세 가지의 자아의 기능이 서로 견제와 균형을 이루면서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원만한 성격을 이루게 된다고 합니다. 반면 원초적 자아에만 치우치게 되면 지나친 쾌락주의에 빠지거나 공격성이 심해 감정 컨트롤이 잘 안 되는 사람으로 살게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이 세 가지의 자아 중 어떤 자아가 가장 자기와 닮았다고 생각하십니까? 1893년 프로이트는 여러 히스테리 사례들을 분석하는 과정에서 성적 원인에 의해 신경증이 발생되는 것임을 발견하는데 1895년 10월 신경증을 성적 유혹 이론이라고 발표합니다. 하지만 성원인론을 주장하고 세인과 학자들로부터 심한 비판을 받자 브로이어와도 단절하게 됩니다. 그 이후 1897년 성적 유혹이 허구라고 생각하고 성적 환상으로 그 이론을 바꿉니다. 프로이트는 신체 부위에서 리비도의 이동에 따라 쾌감을 추구하는 신체 부분 또는 방법이 달라지는데 그에 따라 발달 단계를 구분하였습니다. 구강기, 항문기, 남근기, 잠재기, 성욕기로 나누는데 이를 심리성적 발달 단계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리비도는 성충동을 의미합니다. 그 첫 번째 단계는 구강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입이 두 가지 형태의 행동을 합니다. 먹고 마시는 흡입 행동과 깨물고 뱉어내는 행동입니다. 흡입 행동에 고착되면 먹고 마시는 등의 흡연과 음주, 키스 등에 관심이 많아 성장하여 낙천적이고 의존적이 됩니다. 이가 나올 때에 깨물고 뱉어내는 등 입에 공격적인 행동이 나타나는데 여기에 고착되면 성격적으로 적대감, 질투, 냉소적, 비관적, 공격적이 되고 남을 통제하려고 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항문기입니다. 에? 엉덩이에 그 항문 맞냐고요? 그럼요, 맞죠. 생후 첫 해에는 부모들이 아동의 욕구가 부모를 통하여 최대한 충족되지만 배변 훈련 시기부터는 아동은 차츰 욕구 충족이 시간과 장소의 구애를 받으며 거부되기도 하고 따라서 유예해야 함을 배웁니다. 이 시기에는 리비도가 항문에 집중되어 있으므로 배변 활동을 통해 쾌락과 욕구 충족을 느끼는데 적절히 훈련하여 아동의 욕구가 충족되면 자신의 배설물을 중요하게 여기고 자신의 창조물로 보기 때문에 창의적이고 생산적인 성격이 됩니다. 배변 훈련이 지나치게 엄하거나 잘 학습되지 못하면 부모의 요구에 대항하는 적대적, 가학적, 파괴적인 성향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항문을 이완시켜 배변하는 것보다 조이는 데서 쾌감을 느끼는 경우 지나치게 깔끔하여 결벽증적인 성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 밖에 융통성 없는 기계적 성격, 구두쇠 심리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남근기입니다. 리비도가 성기에 집중되어 이에 감수성이 민감해지고 만짐을 통해 쾌감을 느끼는 시기입니다. 성 차이를 인식하고 출생에 대한 관심을 보입니다. 남아는 오이디푸스 콤플렉스에 빠져 어머니를 성적 애착의 대상으로 생각하고 아버지를 미워하는 두려움으로 나타납니다. 여아는 남아와 비교하여 음경 선망 등의 열등감과 좌절감을 겪는 동시에 아버지를 성적 애착의 대상으로 생각하고 어머니를 적대시하는 일렉트라 컴플렉스에 빠집니다. 이 시기에 나타나는 컴플렉스 현상은 동성 부모의 성 역할을 학습함으로써 해소됩니다. 해소 정도에 따라 성 역할 정체감과 성인기의 이성에 대한 태도가 결정됩니다. 네 번째 단계는 잠재기입니다. 혹시 이 잠재기 안에 관계가 불륜 관계의 그 관계냐고요? 아, 설마요.
초등학교 시기부터는 성적 욕구의 만족이 신체 특정 부위의 자극이 아니라 친구관계, 취미활동, 스포츠 등 사회적 활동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이 시기에는 쾌락 원칙을 버리고 현실 원칙을 따르며 아버지의 권위와 금지 또는 양심에 따라 사회적, 도덕적 자아를 형성하게 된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관계란 그런 관계겠죠? 다섯 번째 단계 성욕기입니다. 사춘기로서 성적 충동을 정상적인 성욕으로 통합하는 시기이며 정서적 해방과 독립을 추구하는 심리적 이유기입니다. 앞의 단계들보다 약하기는 하지만 이 단계에서도 갈등이 있습니다. 앞에 어느 단계에 고착되지만 않았다면 이성과의 관계가 정상적으로 형성될 수 있습니다. 이성관계와 또래 관계를 맺기, 학문, 예술 등에 몰두하기 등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활동을 통해 만족을 찾고 원시자아의 충동을 승화시킵니다. 과학철학자 칼 포퍼는 프로이트의 정신분석학은 반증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과학일 수 없다고 보았습니다. 아돌프 그린바움은 정신분석학은 반증 가능하지만 사실상 틀렸음이 증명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비판자들과 옹호자들 간의 논쟁은 때때로 매우 격렬해져서 이러한 논쟁들은 프로이트 전쟁으로 보였다고 합니다. 한편 알프레드 아들러나 칼 융의 경우에는 프로이트와는 다른 관점에서 무의식의 개념을 다룬 바 있습니다. 또한 행동주의 심리학의 초기에는 정신분석학이 클라이언트에 대한 심리적 접근에서 절대적으로 보다 효과적일 수 있는 근거는 찾을 수 없었다는 맥락의 보고를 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심리학자들은 프로이트가 개척한 인간의 무의식 영역과 본능에 대한 깊은 이해의 결과물들이 논리적이지 않다는 결정적인 증거가 없다는 데에도 동의합니다. 역사학자들은 인간에게 충격을 준 3대 사건을 코페르니쿠스의 지동설, 다윈의 진화론, 프로이트의 무의식과 정신분석을 들고 있습니다. 프로이트가 등장한 19세기 전반까지 사람의 의식이 자신의 자유의지의 산물이다. 인간은 생각하는 동물이고 이성의 지배를 받는다는 것이 일관된 주장이었습니다. 프로이트의 이론들과 환자에 대한 그의 치료는 19세기에도 그랬지만 지금도 여전히 뜨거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프로이트의 아이디어는 과학적, 의학적 논문으로서 계속 논의되는 것뿐 아니라 문학, 철학, 생물학, 일반 문화에서도 종종 논의되고 분석되고 있습니다. 무의식이 인간의 의식적인 이성에 영향을 준다는 내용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